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 쪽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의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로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는 그래도 어린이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국 교회에 어린이 교육부가 없는 교회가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없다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소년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얼마 전까지 선물도 받았는데 이제 선물도 못 받습니다. <laughs> 나이가 많아가지고 우리 지금 청소년부들 다 아까 이랬거든요. 근데 다 커서 이제는 청소년이 되었는데, 어, 여러분 특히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교회의 미래들이죠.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고 하니 이제 특별히 자녀 양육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목사님 이제 다 키웠는데요. 아니죠. 어, 우리 자녀들은 아무리 커도 우리의 자녀일 뿐이죠. 그 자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이제 사무엘 어머니 한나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자녀 양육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영성 훈련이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이름 없던 한나가 어떻게 위대한 어머니가 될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 때문이죠. 원래 한나는 현재 볼륨, 전체 볼륨 약간만 키워줄래? 목사님 볼륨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예전보다. <clears throat> 어, 이름 어떤 한나가 어떻게 위대한 어머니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사무엘 때문이죠. 한나는 원래 불, 어, 불임이었죠. 지금 시대야 불임이 많기 때문에 뭐 불임이라고 해도 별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한나 시대에는 이 불임은 굉장히 여, 여성으로서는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죄인 취급을 받았죠. 그로 인해 한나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특히 남편의 또 다른 아내가 이런 한나를 괴롭혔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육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브닌나 때문에 격분, 격하게 분노하고 있죠. 괴로워했습니다. 맨날 울고 밥도 먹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이것 때문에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자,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자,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된 이유가 아, 그녀의 불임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녀가 기도했을 때 위대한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만약에 한나가 이 자녀 낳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면 여러분 하나님 찾았을까요? 안 찾았을 겁니다. 성경에 한나도 없었을 것이요, 위대한 사무엘도 없었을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쓰시는 여인들의 특징이 비슷한 고통을 안고 있었습니다. 사라 구십 살까지 아이를 낳지 못했죠. 야곱 어머니 리브가, 그녀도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됐지만 자녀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 때문에 괴로워했죠. 하나님을 찾습니다. 요셉 어머니 라헬 언니는 아이들을 쭉쭉 낳는데 자기는 낳지 못했죠. 그래서 괴로워했죠. 삼손의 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모두가 자녀가 없었죠. 하지만 그로 인해 하나님을 찾았던 여인입니다. 한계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졌죠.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우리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한나처럼 때로는 격분하기도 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갈망하게 됩니다. 레이첼 커스크라는 이 어머니인데, 이 어머니는 이제 자녀를 양육하다가 그녀가 이런 것을 깨닫게 되고 글을 씁니다. 어머니는 순교자이자 동시에 악마가 되는 것을 배운다. 어머니가 되고서야 나는 나 자신의 선한 면과 악한 면을 둘 다 보았고 세상의 선과 악에 더 일체감을 느꼈다.
만약 내게 자식이 없었더라면 그런 극단적 개성을 드러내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자신, 자녀를 키우면서 자기 안에 악마의 본성을 발견했다라는 그 말이죠. 어, 게리 토마스의 부모 학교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읽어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제 분노에 대해서 설교를 한 후에 지금 분노와의 씨름으로 인해 특별히 기도가 필요한 분 앞으로 나오십시오라고 했더니 그날 열아홉 명이 나왔는데 그 열아홉 명이 전부 다 어린아이를 둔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엄마가 힘든 거죠. 저도 과거에 심방을 다니다가 이제 젊은 어머니들을 만나서 기도 제목을 들어보면 내 자녀에게 소리 좀 안 질렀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희 집만 그런 줄 알았더니 다 똑같더라고요. 어? 어, 어떤 여집사님은 아이들에게 제발 좀 그만 화 좀 냈으면 좋겠다고, 내가 애한테 너무 못되게 군다고 죄책감에 막 펑펑 우는 그런 엄마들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자녀 양육이 쉬운 게 아니죠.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로 말미암아 내 한계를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내 안에 악마와 같은 죄의 본성이 있음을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죠. 하나님 은혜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를 통해서 나를 봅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죠. 우리는 자녀를 통해 나의 부족함을 보고 나의 허물을 보고 나의 죄를 봅니다. 내 자녀를 통해 나의 교만함이 꺾이게 되죠. 그래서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낸 스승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이 맞는 말이죠. 내 자녀는 나를 변화시키고 성숙시키는 나의 스승입니다. 그래서 자녀 양육은 나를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훈련인 거죠. 그러니 나를 힘들게 하는 자녀에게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그 자녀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죠. 원래 스승은 제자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우리의 스승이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죠. 자녀를 통해 내 부족함을 보고 내 한계를 보고 내 혈기를 보고 죄 많은 나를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하나님 은혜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임을 내 자녀가 깨닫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자녀 때문에 예수님 만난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자녀 아니면 남편입니다. 그 둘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 이제 힘들어도 아, 그 자녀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나를 훈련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나의 부족함과 허물을 빨리 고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갈 때 이제 하나님의 그 훈련이 끝날 겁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기억해야 될 것은 어, 나를 위해 자녀를 양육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 부모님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자녀를 양육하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아들 자녀를 주면 그 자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약속을 했죠. 그 이후 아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마음이 다르잖아요. 근데 한나는 그 귀한 아들을 내 아들인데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나는 아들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그냥 제사장에게 보냅니다. 여러분, 이럴 수 있나요? 저 때 나이 눈에 밟힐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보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그 여인에겐 전부인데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어, 근데 우리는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맡겨주신 자녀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위탁 부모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저는 내 자녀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 달란트를 받았죠. 나를 위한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잘 키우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자녀를 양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씩 자녀를 키우다 보면 저도 격분할 때가 있습니다. 한나처럼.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자녀가 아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녀다. 내 자녀가 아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 자녀가 잠깐 우리 집에 놀러 왔다. 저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목사가 되어서 집사님 자녀한테 화내면 안 되지. 그러면 화가 가라앉습니다. 내 자녀라고 생각하면 막 소리 지를 것 같은데 내 자녀가 아니지. 우리 집사님 아들이지. 우리 집사님 딸이지 라고 생각하면 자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에게 잠시 맡겨주셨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달란트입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죠. 내 자식도 아니니까 절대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내가 낳았으니 내 자식이야. 내 말 들어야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양육하려고 합니다. 내 말 잘 듣는 고분고분한 자녀로만 만들려고 하죠.
자녀를 통해 못다 이룬 내 꿈을 이루려고 합니다. 자녀를 내 자랑거리로 여기죠. 그래서 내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자녀가 잘 되는 걸 봄으로 내 마음이 편안하기를 원하는 거죠. 결국 자녀를 위함이 아니죠. 나를 위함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자녀로 키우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한 자녀로 키우는 거죠. 나의 이기적인 욕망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셨는데 내 거라는 착각하고 살고 있는 거죠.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녀들과 멀어지게 되어 있죠. 갈등이 생깁니다. 자, 어떤 분들은 자녀를 인생의 짐으로 생각합니다. 빨리 키워서 시집 장가나 빨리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죠. 어, 붙어있는 거머리처럼 생각합니다. 자녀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언제 내 품에서 좀 빨리 떨어지려나 그 생각만 하죠. 자, 여러분, 이런 삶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자녀를 어린이집에 맡겨놨더니 그 집, 그 어린이집 원장님이, 선생님이 내 자녀를 함부로 대하고 욕하고 때로는 때리기도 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나쁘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그런 심정이라는 거죠. 내 자녀를 맡겨놨더니 네 마음대로 하고 있구나. 여러분, 너무 방임해서도 안 됩니다. 내 자녀들 너무 무관심해도 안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린 채 무관심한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것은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키워야 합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왜 노여워할까요? 마음대로 키우려고 하니까, 나를 존중해 주지 않으니까, 나는 난데 부모님 마음대로 하려고 하니까 화가 나죠. 자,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교회 내에서도 보면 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부모님들이 적습니다. 세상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합니다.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 구하고 돈 많이 벌어서 그때 또 특별히 믿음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된다고 합니다. 내 자녀에게는 믿음은 믿음으로 키우지는 않았으면서도 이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건 아니죠. 세상의 자녀로 실컷 양육해 놓고서 마지막에 이제 그런 요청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최우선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 최우선. 내 자녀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 만날 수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내 자녀가 아버지가 누군 줄 알아야죠. 내가 아니거든요. 하늘에 있는 아버지잖아요. 내 자녀가 돈 많이 벌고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랑할 줄 아는 아이, 인격을 갖춘 아이, 좋은 성품을 갖춘 아이로 만들어야 합니다. 나만을 위해 살지 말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며 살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내 자녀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믿음 안에 자라갈 때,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한 것이죠. 목사님, 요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만약 예를 들면 여러분 자녀가 이제 과일에 대한 엘러지가 있는데 과일만 먹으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린이집 맡길 때 원장님에게 이렇게 부탁하죠. 우리 애는 과일 먹으면 안 됩니다. 좀 주의해 주세요. 근데 원장님께서 과일을 막 주면서, 아니 그런 거 일일이 어떻게 다 따져요. 먹어도 괜찮아요 하고 막 먹인다면 그럼 어떨까요? 화가 나죠. 하나님이 그런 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를 맡겨주고 내 자녀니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잘 양육하고 믿음 안에서 성장시키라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는 게 아니라 내 자녀로 키우고 세상의 자녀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너무나 속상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낳았다고 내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맡겨주신 자녀요, 달란트입니다. 내 뜻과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교훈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가 고생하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자, 한나가 이제 젖된 사무엘을 보낼 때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마음이 찢어졌을 것 같아요. 자, 사무엘이 엄마와 헤어질 때 어땠을까요? 엄마 안녕 이랬을까요? 아닙니다. 울고 불고 안 떨어지려고 애를 썼을 거예요. 보통 우리 어린이집 아이를 처음 보낼 때, 저도 기억이 나는데, 처음 보낼 때는 한 시간 뒤에 다시 찾으러 갑니다. 애를. 왜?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고. 엄마와 떨어져 있으니까. 한 시간 떨어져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 울죠. 어, 둘째는 몇 달 동안 울었던 것 같아요. 바래다 주고 오는데도. 어, 그런 아들을, 자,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냉정하게 제사장에게 보내버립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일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니이다 하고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야, 분명히 한나는 이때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들을 위해서 그 고통을 감수했죠. 그랬더니 위대한 사무엘이 나오게 된 거죠.
제가 요즘 부모님들을 보면 이런 한나와 같은 결단을 하는 부모님들이 잘 없다는 거죠. 자녀가 힘들까봐, 고생할까봐 안절부절합니다. 제가 보니까 자녀가 고생하는 게 싫은 게 아니라 고생하는 자녀를 보는 내가 힘들어서 자녀에게 고생을 허락하지 않은 것 같다는 거죠. 오냐 오냐 하며 정말 온실 속에 하초라만 키우는 거죠. 성경에 이삭이 생각이 납니다. 이삭. 자, 이삭을 사라가 몇 살에 얻은 아들이냐면 구십 세에 얻은 아들이죠. 얼마나 귀할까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이죠. 너무 귀하게 키우다 보니까 이삭의 형이, 이복 형이 이삭을 괴롭혔죠. 그랬더니 사라가 쫓아내버립니다. 아예 집에서 쫓아내버려요, 큰아들을. 여러분, 형들 치고 동생을 안 괴롭히는 형이 어디 있습니까? 괴롭힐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아들을 쫓아내버립니다. 그리고 보통 부모가 나이가 많으면 자녀들 일찍 결혼시키잖아요. 그런데 사라는 이삭을 꼭 안고 결혼도 안 시킵니다. 품에 두려는 거죠. 이삭이 언제 결혼하느냐? 엄마가 죽고 나서 나이 마흔 넘어서 겨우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엄마는 마마보이로 키운 거죠, 이삭을. 그러니까 이삭이 성경에 별로 안 나오잖아요. 왜? 하나님 만날 일이 없으니까. 나약한 사람이니까. 상담학자들이 말합니다. 여러분, 역경 없이 고난 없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며 키운 자녀들이 중독에 잘 빠지고 비만에 잘 걸리고 우울증, 은둔형 외톨이가 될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고생과 고난을 못 겪어보니 작은 시련도 못 견디는 거죠. 나만 아는 이기적인 아이가 되는 거죠. 우리 연금술사의 저자 파울로 코엘료가 이런 말을 했죠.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배는 항구에 머물기 위해 만들어진 것은 아니다. 맞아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그냥 항구에 가만히 정박해 있는 아이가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이삭처럼 키우다 보면 항구에만 머무는 아이가 된다는 거죠. 사무엘처럼 키워야 합니다. 힘들지만, 엄마 힘들지만, 괴롭지만, 다시는 아들을 볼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버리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겁니다. 다윗처럼 키워야 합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어릴 때부터 홀로 양을 쳤습니다. 맹수와 싸우면서까지 야생에서 단련된 자죠. 그러니 그는 위대한 다윗 왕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요셉도 처음에는 야곱이 이삭처럼 정말 이 마마보이로 키웁니다. 이 요셉에게만 좋은 옷을 입히는 거죠.
그러니 이 요셉이 왕따를 당하죠, 형들한테. 왜? 너무 부모님의 이 마마보이 같이 키우니까 다른 형들이 싫은 거죠. 자, 이런 요셉은 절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죠. 하나님께서 그 형들이 그를 노예로 판 그 고난을 통해 이제 요셉을 연단, 연단합니다. 감옥에서 요셉을 연단합니다. 결국 요셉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애굽의 총리로까지 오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 내 자녀들 너무 나약하게 키우면 안 됩니다. 아이들 고생시켜야 합니다. 눈물 흘려봐야 되죠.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러는데 요즘 부모님들은 그걸 못 봐줍니다. 우리 자녀가 고생하는 걸 못 보는 거죠. 다 막아버립니다. 차단해버리죠. 그게 더 잘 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죠. 저는 우리 애가 이제 중학생인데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밥하는 걸 가르쳤어요. 왜냐하면 심방 가다 보면 저녁에 늦어질 때가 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밥을 해 먹으라고. 쉽잖아요. 그냥 이 전기 밥솥이니까 쌀 안 쳐가지고 요거 누르면 된다 이렇게 가르쳤더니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집에 늦게 올 때는 우리 애가 밥을 해놓기도 합니다. 한 번은 우리 심방 가는 사이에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밥을 어떻게 할까? 그래서 네가 해먹어 그랬더니 이제 밥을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를 해가지고 막 반찬 꺼내가지고 막 먹었어요. 친구가 깜짝 놀랐대요. 왜? 너 밥도 할 줄 아냐고. 너 못하냐고. 그러니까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 아들이 학교 가서 물었대. 반 아이들 전체한테. 밥 할 줄 아는 사람 했더니 <laughs> 자기밖에 없다는 거죠. 저한테 하는 말이 뭘까요? 이제 그만 부려먹으라는 거죠. <laughs> 요즘 애들은 밥을 할 줄 몰라요. 차려놔도 못 먹습니다. 왜? 그렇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애들 집안일 자꾸 시켜야 합니다. 고생도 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사회생활 잘합니다. 엄마 아빠가 다 해주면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죠. 사회생활 잘 못합니다. 우리 예전에 지금 이제 미국 갔지만 우리 은건이 알죠? 은건이 요만한 애, 맨날 돌아다니는 애 하나 있었는데 이제 걔 아빠가 제 신학교 동기라 그랬잖아요. 제 기숙사 룸메이트인데 어머니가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러니까 막내예요. 어릴 때부터 엄마 시중을 다 든 거예요. 요리까지 하고 청소하고 밥 차리고 늘 그렇게 컸어요. 기숙사에서 같이 살아보니까 세상에 이런, 이런 애가 처음 봤어요. 얼마나 섬김을 잘하는지, 얼마나 착한지. 그게 어디서 배웠을까요? 엄마가 몸이 불편하니까 엄마를 늘 챙기다 보니까 이게 그게 익숙해진 거죠. 이런 분들이 결혼 생활도 잘합니다. 왜요? 늘 섬겼거든요. 늘 베풀었거든요. 아내한테 요리 다 해줍니다. 그게 당연한 줄 알아요.
근데 모든 걸 다 대접받고 섬김받은 자녀들은 배우자한테 기대하죠. 배우자가 밥 차려주길 원하고, 배우자가 빨래하길 원하고, 배우자가 다 해주길 원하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크죠. 안 채워지죠. 다투는 거예요. 여러분은 귀하게 키우면 키울수록 내 자녀들은 결혼 생활이 힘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집에서 호되게 훈련받은 자녀들은 밖에서도 잘 사는 거죠. 결혼해서도 행복하게 삽니다. 지난 삶을 돌아보니까 저를 정말 성장시킨 것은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실패였죠. 좌절이었죠. 눈물이었죠. 좋은 사람보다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저를 더 연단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통 없이는 고난이, 영광이 없습니다. 고난이 있어야지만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일 심각한 것은 고, 고생과 고통을 모르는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못 만납니다. 왜요? 십자가 고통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한 번도 고통스러운 경험이 없고 힘든 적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 해도 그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 거죠. 예수님을 잘 못 만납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당신의 아들에게 고통을 허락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실 때 어, 하나님도 같이 못 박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자녀의 눈물은 부모님에겐 피눈물이죠. 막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허락합니다. 고통이 필요합니다. 그 고통이 있었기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되었고, 고통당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높여주셨다라는 거죠. 내 자녀를 너무 귀하게 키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허락해야 되는 거죠. 요즘 애들 학교에서 싸우면 바로 항의 전화 옵니다. 선생님한테 혼나면 바로 항의합니다. 이게 자녀를 위하는 게 아니에요. 더 망치는 거죠. 청소년 사역하는 목사님들이 얘기합니다. 요즘 청소년들 여름 수련회 갈 때 에어컨 안 나오면 안 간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안 보내요. 그 더운데 애를 왜 보냈냐고. 우리 애들 여름에 이제 국토 순례 한번 할까요? 우리 애들? 우리 부모님들 동의를 먼저 얻어야 돼요. 어, 힘들까봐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clears throat> 잘 아시겠지만 누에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고치를 나와야 되잖아요. 고치를 헤집고 나오는 게 얼마나 이제 힘들어 보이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에는 그 고치를 틀고 나오면서 이제 몸에서 애를 쓰면서 이제 몸에서 기름이 나오게 되고, 그 기름이 날개를 촉촉하게 만들어서 하늘을 날게 되는 거죠. 그게 힘들어 보인다고 고치를 쫙 찢어주면 더 이상 그 나비가 되어서도 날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키운다라는 거죠. 훨훨 날게 해야 되는데 날지 못하는 나약한 나비로 키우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내 자녀가 울 때, 울 땐 울어야 돼요. 울어본 자만이 우는 자를 위로할 수 있어요. 몸고생, 마음고생 해봐야 합니다. 그래야 겸손을 배우죠. 실패와 좌절도 경험해 봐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알게 되죠. 슬픔, 아픔, 고통, 괴로움 겪어봐야 돼요. 왕따도 경험해 봐야 합니다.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배웁니다. 사무엘처럼 홀로 떨어져 외로운 시간도 보내봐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지만 나비처럼 훨훨 날아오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자녀가 학교에서 이제 친구랑 갈등할 때 저는 놔두라고 합니다. 갈등하면서 커지는 거죠. 저도 상, 돌아보니까 친구들하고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나를 괴롭히는 친구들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버텨내면서 이제 처세술을 배운 것 같아요. 그걸 부모님이 다 차단해버립니다. 그러니 나중에 어른이 될 때 어떻게 해요? 못 버텨내는 거죠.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햇볕만 비치길 원하죠. 늘 기쁨만 있길 원하죠. 슬픔 그런 건 다 없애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슬픔이 없으면 기쁨도 없습니다. 기쁨만 있으면 기쁨이 기쁨인 줄 모릅니다. 슬픔을 경험해봐야지만 기쁨이 기쁜 줄 알죠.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늘 햇빛이 비치길 원하지만 햇볕만 비치면 사막이 되는 거죠. 햇볕도 비치고 때로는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폭풍우가 쳐야지만 옥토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 그렇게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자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도 아들에게 고통을 허락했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아이가 스스로, 내 자녀들이 힘겨울 때 스스로 일어설 힘을 공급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른이 되어서도 부모님 기대지 않습니다. 스스로 알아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